지금부터 한 아홉 시간쯤 후에는 영국에 있는 코벤트리라는 도시에서 축제가 열립니다. 이 축제는 천육백칠십팔 년도에 시작이 됐으니까 삼백삼십칠 년 동안 계속되는 축제입니다. 무슨 축제길래 삼백 년을 넘도록 축제를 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천사십삼 년경에 있었던 역사를 천육백칠십팔 년부터 축제를 만들어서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축제의 주인공은 코벤트리라는 도시를 이렇게 저 관리하고 다스리고 있던 영주의 부인인 고디바라는 사람을 기념하는 축제라고 합니다. 이 고디바의 삶이 얼마나 아름답고 고결한 삶을 살았는지 이 축제를 통해서 그의 삶을 기념하고 기억하고 또 그의 정신을 이어받기를 바라고 있다고 합니다. 이 축제가 이천십오 년 오월 삼십일일 오늘 한 아홉 시간 후에는 열리게 됩니다. 이 축제의 내용을 아는 사람, 그리고 이 축제에 대해서 축제 참관하는 사람들은 이 영주 부인의 아름답고 따뜻한 그 삶과 희생에 감동을 받고 그리고 삶에 대한 새로운 다짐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의 본문과 함께 코벤트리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축제 내용과 함께 연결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코벤트리를 다스리고 있는 영주의 이름은 레오프릭이라고 하는 백작입니다. 근데 이 백작이 돈이 필요해서 농민들에게 세금을 많이 부과를 했습니다. 세금이 무거우니까 농민들의 삶이 어려워졌습니다. 농민들의 삶이 어려워진 것을 본 이 부인 고디바 부인이 남편에게 세금을 좀 깎아줄 수 없냐? 농민들의 삶이 참 어렵다. 그러니까 이 영주는 들은 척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 고디바 부인이 기회가 있을 때마다 영주에게 세금을 좀 깎아줄 수 없냐, 낮춰줄 수 없냐, 내가 보니까 농민들의 삶이 너무 어려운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해도 이 영주는 값싼 동정처럼 생각하고 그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기회만 있으면 계속 똑같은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어느 날 백작이 아마 작심을 한 모양입니다. 또 이 얘기가 나오면 내가 다시는 저 얘기가 나오지 못하게 해야 되겠다 하고 생각을 했는지 이 고디바 부인이 또 세금을 좀 깎아주십시오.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백작이 하는 말이 나도 한 가지 제안을 하겠다. 내 제안을 받아주면 생각을 해보겠다. 그렇게 제안을 했습니다. 그러자 이 고디바 부인이 그럼 얘기를 해보라고. 내가 그 제안을 들어보겠다고. 그랬더니 이 백작이 하는 말이 정말 내 말을 들어줄 수 있냐? 만약에 당신이 정말 이 농민들을 사랑한다면 당신 옷을 다 벗고 말을 타고 이 시의 시장을 한 바퀴 돌아라. 그러면 내가 생각해 보겠다. 다른 사람의 얘기가 아닙니다. 남편이 자기 부인에게 당신 옷을 다 벗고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제안은 벗고 말을 타고 이 시장을 한 바퀴 돌면 내가 생각해 보겠다. 고디바는 고민할 수밖에 없었겠죠. 그 말을 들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아마 경악을 했을 겁니다. 근데 고디바는 내가 그렇게 하겠다. 그렇게 하기로 하고 고디바의 가족과 그의 함께하는 이 시녀들과 이 사람들이 눈물로 길을 가로막는데 이 고디바는 옷을 다 벗고 말을 타고 자기의 머리, 단지 머리로 자기 몸을 가리고 시장을 한 바퀴 돌았다고 합니다. 이때 고디바의, 나, 고디바의 나이가 열일곱 살이었다고 합니다. 수치심과 부끄러움, 그리고 자괴감, 모멸감, 이런 것을 다 버리고 알몸으로 말을 타고 코벤트리 그 시내를 한 바퀴 돌았습니다. 이게 오늘 있었던 일입니다.
고디바가 자기 사랑하는 이 농민들을 얼마나 아끼고 아꼈으면 자기 몸을, 자기의 수치를 다 드러내고 그런 말도 안 되는 요구에 응했던 것입니다. 이 고결한 희생, 이 따뜻한 사랑, 이, 이 희생을 기념해서 지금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열리게 됩니다. 고디바의 이 헌신과 희생을 코벤트리 씨가 기억하고 이 고결한 뜻을 잊지 말아야 되겠다. 그래서 오늘 오월 삼십일일 날 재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께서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우리는 보배를 담은 질그릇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우리는 너나 할 것 없이 질그릇 같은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살로 만들어진 존재, 육체를 가진 존재입니다. 누구나 경험하듯이 육체는 쉽게 병들고 상처받고 허물어지고 때로는 녹아 없어지기도 합니다. 왜냐? 우리 인간은 녹아내리기 쉬운 흙덩이로 만들어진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육체만을 위해서 사는 사람은 예외 없이 물로 채워진 진흙탕과 같은 그러한 삶을 살게 됩니다. 진흙탕 여러분 아시죠? 진흙탕을 흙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아니면 진흙탕을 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진흙탕은 흙이라고 할 수도 없고 물이라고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물에 풀어져 버린 흙은 흙은 흙이지만 형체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육체로 만들어진 질그릇, 이 사람은 환경이 주어진 대로 살아갑니다. 생존의 문제에만 관심을 갖습니다. 할 수만 있으면 자기에게 온 기회는 놓치지 않고 차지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더 가지려고 하고 더 누리려고 하고 더 멋지게 살아보려고 합니다. 진흙으로 만들어진 존재는 오직 자기 자신에게만 집중하고 다른 사람에게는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그렇게 사는 것이 편하거든요. 세상이 요구하는 대로 사는 것이, 세상이 하자고 하는 하자는 대로 하는 것이, 세상이 따라오라고 하는 대로 따라가는 것이 안전하거든요. 이것이 흙으로 지어진 존재입니다. 소위 말하는 질그릇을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보낸 편지를 받은 이 고린도 교회는, 고린도 지역은 한 오십만 명 되는 아주 큰 국제 항구 도시였습니다. 로마의 속주였기 때문에 역시 로마의 체제를 따라갑니다. 로마는 통치 방법이 아주 특별해가지고 소수만 있고 나머지는 다 현지인들로 하는데 대개 노예 그리고 하층민들로 이루어진 그, 그런 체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주 효율적으로 운영하는 그런 체제였습니다. 그래서 오십만 명 중에 삼십사만, 삼십오만 명 정도는 노예들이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세운 고린도 교회의 절대 다수가 노예들이었을 것입니다. 질그릇 같은 존재들은 누가 눈여겨보지 않습니다. 거기에 있어도 좋고 없으면 없어도 좋고 그저 노예들은 주인의 처분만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자기는 없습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인들을 가리켜서 질그릇처럼 있지만 존재하지만 없는 것처럼 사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표현으로 질그릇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고린도 교회 교인 대부분은 질그릇처럼 살았습니다. 나타나서는 안 되고 자기를 드러내서는 안 되고 그저 없는 듯 죽은 듯 그렇게 살아가는 존재들, 누구도 눈여겨봐주지 않는 존재들, 이런 사람들에게 너희는 질그릇, 너희는 질그릇이다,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바울 사도는 인류 역사상 정신사에 대단히 큰 영향을 준 분입니다. 이 세상의 대부분의 사상과 철학은 정신과 육체를 대개 분리합니다. 정신은 선하고 좋은 것, 육체는 약하고 나쁜 것, 이렇게 가르칩니다. 이거는 고대 그리스 철학부터 지금까지 거의 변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종교까지 육과 영을 분리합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이들처럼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인류 역사에서 바울 사도만 유일하게 육체와 정신을 구분하지 않았습니다. 정신과 영은 선하고 육체는 덧없고 형편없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바울은 질그릇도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존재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거의 유일하게 인류 정신사에서 다른 세계관에서는 보여주지 않는 위대한 사상가가 사도 바울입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사도 바울, 사도 바울 이렇게 보기 때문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정말 위대한 사상가요, 통찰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이 바울이 스스로 자기를 질그릇이라고 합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보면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내 몸에 있는 이 질병 좀 고쳐주십시오. 성경에 보면 세 번을 간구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고쳐주지 않았습니다. 어쩔 수 없이 바울도 육체의 질병을 가지고 있는 상처받은 인간, 허물어져가는 인간, 그의 정신세계는 고생했을, 고상했을지 몰라도 그의 육체는 약하디 약한 병든 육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자기를 포함해서 모든 사람들을 질그릇이라고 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제한된 육체를 가지고 한정된 건강과 지구의 중력을 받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주름이 생기고 눈주름이 생기고 그렇게 늙어갑니다. 그리고 우리는 태어날 때 유통기한이라는 딱지를 받고 태어났습니다. 유통기한이 지나면 어떻게 됩니까? 냉장고에서 식품을 꺼내가지고 유통기한이 지났다 그러면 저희 애들은 먹지를 않습니다. 그냥 음식물 쓰레기로 들어가 버리고 맙니다. 우리는 여러분이나 저나 태어날 때 유통기간이 찍혀있는 몸들입니다. 우리가 믿건 안 믿건. 그래서 우리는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약해지고 허물어지고 때로는 녹아 없어지는 그런 질그릇 같은 존재들입니다. 깨어지고 부서지고 버려지는 존재, 그것이 우리입니다.
바울 사도는 자기 자신에게도 질그릇이라고 그랬습니다. 무시당하고 멸시당하면서 존재가 없는 존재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도 바울은 질그릇만 얘기하지는 않았습니다. 우리는 질그릇이 없어지고 버려지는 존재지만 그것이 다가 아니라고 선언을 하는 것입니다. 비록 유통기간이 정해진 유통기간 안에서만 활동할 수 있는 살아가는 육체를 입은 우리 인간들이지만 우리는 그것이 다가 아니라 버려지는 존재들이 아니라 가치 있고 소중한 존재라는 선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의 위대한 사상입니다. 비록 질그릇이지만, 비록 허물어지지만, 비록 녹아서 없어지지만, 비록 유통기간이 정해져 있는 우리 육체지만 우리 안에 보배를 담고 있으니 더 이상 유통기간이 지났다고 음식물 쓰레기로 들어가는 존재는 아니라는 위대한 선언입니다. 가치 있는 보물을 담고 있는 질그릇을 누가 쓰레기통에 버리겠습니까? 보잘것없는, 보잘것없는 육체지만, 진흙으로 만들어진 육체지만 보배를 담고 있는 한 질그릇은 보배로운 그릇이 분명합니다. 우리는 이, 이 질그릇에 어떤 보배를 담아야 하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우리가 질그릇임에도 불구하고 존귀하고 값어치 있고 고결한 삶을 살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영국의 코벤트리에서는 고디바 축제가 열리죠. 고디바는 자기 손으로 자기 옷을 벗고 그리고 자기가 농민들을 사랑한다는 것을 몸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열일곱 살 앳된 부인이 자기 손으로 자기를 가지고 있는 질그릇을 깨버린 것입니다.
자기 농민들을 위해서, 자기와 함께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 질그릇을 깨버렸습니다. 여인에게서, 남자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옷을 벗는다? 그것은 자기 존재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죽으면 죽었지 옷을 벗을 수 있습니까? 근데 말을 타고 한 바퀴 돌았습니다. 이런 고결한 고디바를 보고 어떻게 질그릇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고디바 같은 사람을 보고 형편없는 질그릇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누가 감히 고디바 같은 그런 고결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질그릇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까? 고디바의 그 질그릇 안에는 자기 백성을 사랑하는, 자기 지역 주민을 사랑하는 아주 고상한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자기 몸을 깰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질그릇을 깰 수 있을 때 그것은 더 이상 질그릇이 아닙니다. 그 어떤, 그 어떻게 멋있게 잘 만든 그 어떤 그릇이 이 고디바의 그릇보다 아름다울 수가 있겠습니까? 어떤 그릇이 이 고디바보다 보배로울 수가 있겠습니까? 바울 사도는 자신에게도 보배를 담은 질그릇이라고 말했습니다. 위대한 사상가요 신앙인 바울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 자기의 모든 것을 버렸습니다. 사도 바울도 자신의 몸을 버렸습니다. 자신의 질그릇을 버렸습니다. 깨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가 이끄는 삶을 살아갔습니다. 왜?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 안에서는 죽고 우리에게서 생명이 살아나게 하기 위해서 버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 별거 아닌 이, 이 질그릇에 무엇을 담아야 할까요? 무엇을 담으면 우리가 보배로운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저는 이것을 사랑이라고 봅니다. 사랑하는 마음이야말로 가장 보배로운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값진 보석을 여러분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비싼 보석은 얼마쯤 할까요? 이 세상에서 가장 빛나는 보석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흘릴 수 있는 사랑의 눈물일 것입니다. 사랑하면 희생할 수 있고, 사랑하면 헌신할 수 있고, 정말 사랑한다면 용서할 수 있습니다. 정말 정말 사랑한다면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우리는 눈물을 흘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정으로 뉘우치는 회개의 눈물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회개할 때 우리는 우리의 질그릇을 깨는 것입니다. 부모는 자녀를 위해서 뜨거운 사랑의 눈물을 보일 수 있습니다. 자식은 그렇게 못하죠. 정말 정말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랑의 눈물을 흘릴 수가 있습니다. 이 눈물은 결코 약자의 눈물이 아닙니다. 실패자의 눈물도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막힌 곳이 있습니까? 도저히, 도저히 연결이 안 되는 것이 있습니까? 막힌 곳을 뚫을 수 있는 것, 그것은 사랑의 눈물입니다. 막힌 곳을 뚫고 솟아오르게 할 수 있는 마중물이 사랑의 눈물입니다. 바울 사도는 그렇게 사셨기에 자기를 가리켜서 질그릇이라고 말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말씀이겠지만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에 보면 위대한 사도 바울의 선언이 나옵니다. 아니, 사도 바울이 쓴 모든 서신서의 결론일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핵심적인 말일지도 모릅니다. 내 능력은 약한 데서 강해진다. 여러분, 혹시 이 말을 어디서 들어보셨습니까? 어떤 책에서 보셨습니까? 어떤 사상에서 보셨습니까? 어떤 철학에서 이런 걸 얘기를 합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질그릇을 깬 사람만이 이런 위대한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약할 때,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내가 다 내어놨을 때, 질그릇을 깨버렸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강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약할 때 온전해진다고 선언할 수가 있는 위대한 선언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어쩔 수 없는 질그릇 같은 존재입니다. 그렇지만 이 질그릇 속에 용서의 눈물, 희생의 눈물, 사랑의 눈물, 이것을 담을 수만 있다면 우리는 더 이상 질그릇이 아닙니다. 세상에 무엇보다도 소중한 보배를 담은 그릇입니다. 눈물만이 사람을 움직일 수가 있고 사랑의 눈물만이 감동시킬 수 있습니다. 코벤트리의 영주부인 고디바가 그 말을 타고 알몸으로 한 바퀴 시장을 돌았습니다. 그때 그 시장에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고 합니다. 자기들을 위해서 영주 부인이 옷을 벗고 그 한 바퀴 돌, 돌기 때문에 다 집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집으로 들어가서 창문을 닫고 두꺼운 커튼을 내리고 그리고 숨을 죽이고 이 고디바가 지나가기만 숨죽이면서 기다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사랑의 눈물, 헌신, 희생, 사랑하는 마음, 이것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건 사랑하는 마음 아니겠습니까? 보배를 담은 질그릇, 질그릇들이 모인 곳이 여기 여러분이 앉아있는 교회입니다. 사랑과 용서와 희생과 헌신의 눈물이 채워진 질그릇이 함께할 때 우리 교회는 새로운 영혼을 창조해내는 위대한 용광로가 될 것입니다. 교회는 강할 때, 힘이 있을 때, 권력이 있을 때, 돈이 있을 때, 그때 위대해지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눈물을 흘릴 수 있을 때, 그 눈물이 교회를 가득 찰 때, 그때 그 어떤 것도 녹여서 하나가 되고 새로운 사람으로 만들어내고 모든 것을 살리는 용광로가 될 것입니다. 우리 고등제일교회가 사랑의 용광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사도 바울의 고백을 듣습니다. 자기 자신을 버릴 수 있을 때, 자시, 자기 자신을 깨버릴 수 있을 때, 약할 때 강하다는, 그때 그리스도가, 그때 하나님